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하박국서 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입니다. 하박국 선지자 시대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남유다 역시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시겠다는 무서운 경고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울 힘이 전혀 없는 백성들을 보고 또한 죄악 속에서 여전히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멀리하는 백성들을 보고 하박국 선지자는 뼈가 녹아내리는 엄청난 아픔을 겪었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의 형편을 바라보지 않고 믿음으로 간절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내게 지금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구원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힘들지만 고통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도 삼십 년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서른 살이 되기 전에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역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때를 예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결국 약속대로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을 다시 건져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리며 기쁨으로 견디는 자에게 상으로 갚아주시는 좋으신 아버지가 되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지금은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주는 나의 힘이시라고 고백하며 인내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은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음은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시고 높은 곳으로 뛰어다닐 수 있도록 속히 좋은 날이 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